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토트넘이 오늘 손흥민 선수의 천금보다 값진 결승골로 생각외로 토트넘 원정에서 잘해주었던 루턴타운을 잡고 2대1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경기가 2시에 끝났는데 2시 30분에 시작되는 애스턴 빌라와 울버햄튼의 경기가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토트넘은 약 2시간 30분 동안 4위 자리를 탈환했다고 할 수 있겠는데 울버햄튼이 힘내서 빌라와 최소 무승부를 기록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토트넘은 루턴타운이 약팀이기도 하고 토트넘 홈 경기도 하기 때문에 토트넘의 완승이 기대가 되었지만 전반 2분 포로가 막으려고 들어가는 것을 루턴타운의 선수가 스크린 플레이를 해버리면서 프리 찬스에서 슛을 때릴 수 있었던 총의 슛이 들어가면서 1대0으로 끌려가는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엔제 감독이 썩은 표정을 지었는데 이 순간 저는 꼬였구나 라고 생각했고 아마 여러분들도 오늘 경기 질 줄 아셨을 겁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원래 전반전에 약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후반에 일을 낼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토트넘은 후반에 일을 내고 말았습니다. 후반 시작과 동시에 느린 클루세스키를 빼고 빠르기로 소문난 브레넌 존슨을 투입하는 토트넘이었고 효과가 나타나기까지는 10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포로와 원투 패스를 주고 받으면서 측면을 붕괴시킨 존슨의 크로스를 막으려던 루턴타운의 수비수가 자책골을 넣어버리면서 1대1 동점이 되었고 루턴타운이 잘 막으면서 아, 비기겠구나 하면서 저도 경기를 포기하려던 찰나 우리의 토트넘에게는 손흥민 선수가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포기하지 않았고 하프라인 밑에서 루턴타운 수비를 벗기고 베르너에게 패스를 주고 공을 받으러 달려갔고 베르너는 측면에서 브레넌 존슨에게 패스, 존슨은 박스 안에서 뒤에서 들어오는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찬스를 손흥민 선수는 놓치지 않았고 그대로 강력하고 침착하게 밀어넣은 것이 수비 맞고 들어가면서 팀의 역전승을 만들어냈고 시즌 15골을 넣어버리면서 녹슬지 않은 결정력을 보여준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경기 이후에 손흥민 선수는 풋몹에서 평점 8.4점을 받으면서 최고 평점을 받았고 MOM에 선정되었는데 팀의 승리를 이끌었으니 당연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오늘 85% 패스 정확도를 보여줬고 기회 창출 1회 그리고 슈팅 6번을 때리면서 오늘 공격적으로 슈팅을 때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결국 역전골을 만들어내면서 공격수로 기용하면 골을 넣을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엄청난 활약을 보여준 손흥민 선수였는데 외신들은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어떻게 봤을지 바로 알아볼까요? 우선 풋볼 런던의 평점을 주요 선수들만 살펴보면 우선 셉셉이를 살펴보면 초반 좋은 위치에서 좋지 않은 패스를 하면서 루턴에게 선제골을 내주는 빌미를 제공했고 전반 10분쯤에 베르너에게 좋은 패스를 찔러줬고 후반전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았다 라면서 최하평점에 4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매디슨에게는 볼을 많이 받았지만 파이널 서드에서 그가 할 수 있는 방식으로 플레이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 고군분투했다 라면서 낮은 평점에 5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베르너에게는 왼쪽에서 손흥민과 클루셉스키에게 박스 안으로 침투하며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다. 수비수를 뒤집어 놓으며 득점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았지만 슈팅은 오른쪽 골대를 살짝 넘어갔다. 이어서 손흥민의 슈팅이 골대 앞을 강타한 뒤에 또 한 번 골문에서 슈팅을 날렸지만 막혔다. 그는 후반전에도 자주 골 장면에 관여했고 토트넘의 두 번째 골에 관여했다. 라면서 높은 평점을 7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브레넌 존슨에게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후반 시작과 동시에 존슨을 투입했고 그는 정말 임팩트를 남겼다. 베르너의 크로스를 손흥민에게 찔러주며 도움을 기록했다. 게임 체인저였다. 라면서 최고 평점인 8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에게는 전반 20분에 골키퍼를 돌아서 좁은 각도에서 슛을 때렸을 때 두 번의 골대를 강타했다. 그는 너무 많이 뛰었고 돌파구를 찾기 위해 계속 위협했고 마지막 10분에 노력한 결과 골을 만들어냈다. 캡틴의 활약이었다. 라고 8점을 주면서 최고 평점을 준 풋볼 런던이었습니다. 그리고 BBC는 손흥민 선수의 골이 터지자 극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BBC는 토트넘이 해냈습니다. 베르너가 돌파하고 공을 박스 안에 주었는데 브레넌 존슨이 손흥민에게 공을 훌륭하게 주었고 손흥민이 골을 넣었습니다. 라면서 토트넘이 루턴타운의 심장을 부셨다고 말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결정력으로 골을 넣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루턴타운의 심장을 박살냈다고 봐도 무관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손흥민 선수는 베르너와 존슨과 합작골을 만들어내면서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고 극찬을 받았는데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